아내가 시어머니 못 오시게 집 비밀번호를 바꾸자고 한 이유가 충격입니다. 저희 부부는 건강한 아들을 얻었는데요. 아유 참, 그렇게 좋으세요? 손주를 간절히 원했던 어머니께서 엄청 기뻐하시더라고요.
아이고 그럼 말이라고. 내가 미자랑 태옥이 그것들이 지 손주들 자랑할 때 얼마나 속상했는지 알아? 아참, 그리고 이 집 비밀번호가 뭐냐? 내가 할미 노릇 제대로 하려면 수시로 왔다 갔다 해야 할 거 아니야.
그 말을 듣고 아내의 표정이 갑자기 굳어졌는데요. 아내가 따로 저를 부르더니
비밀번호를 어떻게 알려드려? 지금도 연락 없이 찾아오시는데 난 불편해.
저는 아내의 입장도 이해가 되면서도 어머니를 반기지 않는 듯한 아내의 태도가 서운하더라고요. 바로 거절하기도 좀 그렇고 나중에 정 불편하면 그때 바꾸던가 하자. 그러고 몇 달이 지났는데 아내가 걱정했던 대로 어머니께서 저희 집에 너무 자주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. 하루는 아내가 진지한 표정으로
여보, 어머님 이제 그만 좀 오시라고 해. 비밀번호를 바꾸던가 해야지.
그러면서 한숨을 내쉬더니
너무 의욕이 앞서셔. 잠깐 쉬는 시간도 없으시다니까. 저러다 병원비가 더 들겠어.
아내 말대로 하는 게 맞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